체중 먼저. 어이구. 어이구. Good.
오늘 저랑 엄마랑 같이 골프를 배우러 가기로 해서 오늘 둘째 날이거든요. 드디어 골프웨어도 사고 제대로 골프를 배워보는 날이라서 제가 입은 골프웨어도 잠깐 보여드리고, 일단 get ready with me 요청이 좀 많아가지고 오늘 get ready with me를 조금 찍어보려고 합니다. 오랜만이다. 비오템 플랑크톤 에센스거든요. 냄새가 되게 별로예요. 이런 묽은 재질이거든요. 냄새가 되게 빨래 잘못 말린 냄새? 그런 냄새라서 그렇게 좋아하진 않지만 이 제품 혜봉이한테 선물 받았어요. 엄청 괜찮다고. 그래서 요즘 되게 잘 바르고 있습니다. 냄새를 조금 참아가면서요. 동생 거울인데 원래 조명으로 쓰려고 했는데 조명이 안 되네요. 그다음에 이 녀석, 이게 투페이스드 행오버? 이런 크림 제형이고요. 향기가 되게 버터 바른 냄새? 연유 사탕 있잖아요. 그 냄새 나요. 요즘 술 먹고 <laughs> 마스크도 자주 끼고 그러다 보니까 엄청 여기가 이렇게 뒤집어지는 거예요. 크림이랑 페이스 오일로 이렇게 바르는데 문제는 약간 이렇게 바르면 들뜨거나 밀리거나 막 엄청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싶은 제품이 있어요. 이 제품 짜란! 쏘내추럴의 글로잉 픽스 크림이라는 제품이에요. 여기 제가 이거 지금 챙겨왔는데 짜잔! 여기 픽서 아시죠? 여기 픽서 엄청 유명하잖아요. 이 픽서에서 나온 제품이라서 메이크업 전 단계 픽서 역할을 좀 해주는 그런 제품이라고 해요. 이런 핑크? 핑크 제형이에요. 얘는 로즈 향기. 지금 다른 거 발라가지고 좀 섞였네요. 얘는 선크림 지수가 50이나 돼요. 그래서 제가 선크림 대용이랑 베이스 대용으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 바르면요. 저는 이거 선크림 대용으로도 바르니까 조금 많이 바를게요. 얘가 톤업 효과도 있어서 학교 다니시는 분들도 발라도 괜찮을 것 같고, 저 같은 경우는 헬스장 갈 때 특히 많이 바르고 있어요. 자, 이렇게 제가 톤업이 됐어요. 이 제품이 글로우 크림이라고 해가지고 저는 막 오일처럼 좀 너무 또 꾸덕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냥 살짝살짝 광이 나는 정도의 글로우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스크에 잘 안 묻더라고요. 얘가 픽싱 효과가 있어서 개인적으로 얘랑 그 다음에 메이크업 후에 얘를 뿌려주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는 이거 더샘 광채 파운데이션 발라줄게요. 저는 23호 바르도록 할게요. 그리고 피부가 너무 뒤집어져서 이것 때문에 좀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요, 요즘. 아, 엄마가 왔다 해가지고 세상에서 가장 빠르게 메이크업을 하고 있습니다. 괜찮죠, 여러분? 완전 찰떡쿵, 찰떡쿵. 바쁘니까 빨리 할 수 있는 것들부터. 얘는 레어카인드 레드밤 컬러예요. 클리니크 팬시팝. 앞볼에 발라줍니다. 앞볼에 쇼록 발라줬어요. 미미박스 제품이에요. 히든카드 팔레트 1호입니다. 블러셔 같은데 이 컬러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저는 눈두덩이에 이거 되게 많이 바르고 있어요. 메이크업 촬영 너무 오랜만에 한다. 이렇게 눈두덩이에 발라준 다음에 이 집에 개 키우면 안 되는데 누가 개를 키우는 거지? 중간 컬러 있죠? 여기 중간 컬러 발라줄게요. 저는 눈꼬리가 처진 걸 되게 너무 좋아하지만 너무 많이 처지게 그렸네요. 아, 눈썹을 안 그리니까 아무것도 할 수가 없네. 눈썹 가져올게요. <laughs> 자, 눈썹. 눈썹은 클리오 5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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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호입니다. 이렇게 세상에서 눈썹을 대충 그리는 사람도 없을 거야. 눈썹 끝! Ready with me를 제가 촬영하지 않는 이유가 뭐냐면 진짜 나가기 일보 직전에 촬영을 해서 문제예요. 이야. 딴딴딴딴딴 딴딴딴딴. 애교살은 이거 마몽드 제품인데요. 이거 제가 엄청 많이 쓰고 있어요. 이거 첫 번째 제품이고요. 이렇게 눈이 헉! 번졌어. 빠밤빠밤. 아이라인. 아이라인. 아, 너무 힘들다. 자, 제가 좋아하는 아이라인은 이거 맥 리퀴드 아이라이너예요. 이거는 진짜 미쳤거든요. 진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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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여러분. 맥 아이라이너 아주 아주 추천드립니다. 이거 붓도 맥 거고요. 끝. 자, 여러분 완성됐습니다. 짜란! 골프웨어 룩입니다. 예쁘죠? 헉, 골프웨어 룩! 내 취향이에요, 아주. 예쁘죠? 여긴 이렇게 지퍼로 되어 있고요. 안에 이런 식으로 치마 바지가 되어 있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짠! 오늘 이렇게 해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찌나 복잡한지.
배고파. 안녕하세요. 짜란. 예쁘죠? 앞머리가 그새 뽕이 다 죽었네. 배고파. 오늘은 배고프다. 와, 진짜 빨강만 좋아하는 사람 같아, 엄마. 짠, 여기입니다, 여러분. 예쁘다.
야, 진짜 잘 어울린다.
오늘 몸부룩. 짜란.
지나갔어요.
아, 진짜요? <laughs> 아, 제가 아직 그거는 확인 안 해가지고.
핸드폰 이렇게 찍고 그래.
<laughs>
둘, 셋. 이때 어깨 들썩이지 않게 어깨 계속 낮춰주면서 손.
와우.
둘, 셋, 넷.
와. 완전 시원해.
네.
아, 시원해.
하나, 둘, 셋, 넷. 그립 잡는 거 조금 느낌 안 오세요? 그립 잡는 거. 괜찮아요?
그 전에 채를 안 잡아서.
어드레스 한 상태에서 이게 약간 내 등을 친다고 생각하고 다리를 잡아놓고 반대쪽 등을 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휘둘러. <laughs> 급하게 하지 않고 그냥 부드럽게.
아.
천천히. 하나, 둘. 하나, 둘. 뒤에서 약간 12시를 기준으로 하면 1시 방향으로. 다시. 하나, 둘. 뒤에서 1시. 그렇지. 손목 눌리면서 하나. 오른쪽 어깨 열고 둘. 체중 가면서 셋. 땅을 치면 베스트. 응, 땅을 치는 게 더 좋아요. 머리 그렇게 가야 돼요. 자, 하나, 둘. 체중 가고 셋. 그렇죠. 잘했어요. 네. 그리고 살짝만 엉덩이 앉아주고. 그렇죠. 그리고 양팔. 하나, 둘, 다운스윙 하지 말고 백스윙 올라와야죠. 그립. 새끼손가락 올라와야죠. 그렇지. 위로 올라와야죠. 얘는 떼주고. 둘, 셋. 그렇지.
근데 칠 때 쾌감이 너무 좋아요.
둘, 체중 가고 셋. 힘을 빼셔야 돼요.
You feel like just an evergreen green tree only for me.